22번 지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지 문제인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정부에서 공공정책을 낙후된 도시들을 개발하기 위한 공공정책을 실시하게 되면 보통 이제 건물을 멋있게 짓는다든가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하겠지만 그것보다는 사람 중심의 그러한 공공사업이 돼야 된다는 것이 이 글에서 나와 있는 그러한 글이 내용이 요지가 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Too many officials in troubled city 하면 troubled 하면 어려움에 처한 도시에서의 너무나 많은 관리들이 잘못 상상한다 그런 얘기죠. That 이하라고. 이 that은 동사의 목적어가 되는 명사절 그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접속사. 접속사는 말 그대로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하고 뒤에가 플러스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 완전한 문장이 뒤에 나와야 된다. 여기서 보면 주어, 동사, 목적 완벽한 문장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that은 imagine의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 접속사예요. 쭉 이렇게 해서. 자, 그들은, 관리들은 그들의 도시를 다시 되돌릴 수 있다는 얘기죠. 이전의 영광으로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lead, 도시를 다시 lead back, 되돌리는 거, 이끄는 거죠. 이전의 영광으로. 무엇으로 이런 얘기야. 거대한 건설 프로젝트 계획을 가지고. 그러니까 첫 문장에서 벌써 건설, 엄청난 규모의 건설 계획을 가지고 도시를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겠다. 이런 생각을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첫 문장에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간파할 수 있어야지 문제를 빨리 풀 수가 있습니다. 그 큰 건설 프로젝트야. 이렇게 너무나 지나치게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거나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면 그것과 반대의 것이 대부분 이제 글의 요지가 됩니다. 엄청난 큰 건설 프로젝트는 새로운 스타디움을 짓는다든가 light하면 가벼운 경전철 시스템을 만든다든가 convention center, 어떤 뭐 회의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행사할 수 있는 컨벤션 센터죠. 주택 프로젝트 같은 이러한 것들을 얘기하겠죠. 근데 with very few exception 하면 예외 없이, exception은 예외야. 근데 예외 없이 이렇게 되겠지. few니까 거의 예외 없이 어떠한 공공정책도 늦출 순 없다 이런 얘기죠. The tidal force of urban change 하면 자, 도시의 변화에 tidal force 하면 조석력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도 알다시피 밀물 썰물이 우리 중력작용에 의해서, 그죠? 어떤 밀물 썰물은 어쩔 수 없이 물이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그런 중력작용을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바로 tidal force야. 그죠? 간만의 차이 같은 거, 조석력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변화의 물결은, 도시 변화의 이러한 조석력은 우리가 어떻게 거스를 수 없는 것이죠. 중력에 의해서. 이러한 도시 변화의 그러한 조석력, 어쩔 수 없는 이러한 변화를 어떠한 정책도 늦출 수는 없다 그런 얘기예요.
자, 따라서 어떠한 정책, 아무리 건물을 새롭게 짓고 화려하게 해도 도시 변화의 그러한 커다란 변화의 물결을 늦출 수는 없다 그런 얘기죠. 여기서 커다란 변화의 물결이라고 하는 조성력은 결국 이제 모든 도시 개발이나 이런 것들이 사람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는 시대적 흐름을 늦출 수는 없는 거죠. We mustn't ignore. 우리는 무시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야. The need of the poor people who live in Rust Belt. Rust Belt는 여러분들이 독해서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미국의 그러한 낙후된 공업지역을 가리키죠. 북서부 지역에 있는, 미국 북부 지역에 있는, 북서부가 아니라 북부 지역 쪽에 있죠. 그래서 Rust Belt 공업지대입니다. 굉장히 낙후된 공업지대에 살고 있는 이러한 가난한 사람들의 필요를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되고 공공정책은 반드시 이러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 그러냐. 무엇이 아니라 가난한 장소가 아니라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건물을 화려하게 짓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쪽으로 정책이 이루어져야 한다. Shiny new real estate, estate는 부동산이죠. 반짝이는 화려한 새로운 부동산이 dress up 하면 옷을 입히다 이런 개념이죠. 꾸미다 이런 개념이야. 자, 감소하는 점점 더 쇠퇴하는 도시를 멋지게 꾸밀 수 있고 옷을 깨끗이 입힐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it doesn't solve. 그래서 it는 바로 이 화려한 부동산이 되겠죠. 건물들을 가리키는 거야. 이러한 화려한 건물들이 자, 이 도시의 그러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Its는 바로 도시가 되겠습니다. 도시에. Hallmark는 특징을 가리키는 거야. 특징. Declining city, 이렇게 점점 더 쇠퇴하는 도시의 특징은 is가 동사고 see도 역시 보어가 되는데 아까 주목보가 되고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나오면 비동 접속사로 사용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접속사 that이 되겠습니다. 뒤에가 완전해. 자, 그들은 너무나 많은 주택과 자, 기반시설을 가지고 있다 그런 얘기죠. 너무나 많은 주택과 기반시설을 가지고 있다. Relative to 하면 뭐뭐와 뭐뭐에 비하여 이런 뜻이야. 비해서. 자, 이거는 compared to 정도로 바꾸면 돼. Strength는 장점이죠. 경제의 힘. 그러니까 경제력이란 개념이지. 경제력. 자, 경제력. 경제력에 비해서 relative to야. 뭐뭇에 비해. 경제력에 비해서 자, 이거 relative to는 이것은 이제 뭐뭇에 비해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자, 경제력 규모, 경제 규모나 경제력에 비해서 너무나 많은 주택과 그 다음에 기반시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그 쇠퇴하는 도시의 특징이다 그런 얘기야.
자, with all that supply of structure, 이러한 모든 공급, 그 건축물의 어떤 공급, 모든 그러한 공급과 so little demand, 굉장히 수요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죠. 그것으로 인해서 이런 얘기야. It make no sense to use public money 하면, 자, it는 가주어, to가 진주어가 되겠죠. 공공자금을 이용하는 것은 make no sense 하면 뭐야? 의미가 없다 이런 얘기죠. 의미가 없다. To build more supply, 더 많은 공급 물자를 짓기 위해서. 자, 그죠? 더 많은 공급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런 얘기야. 공적인 자금을 사용하는 것은 의미가 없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The folly, 이미 이것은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the folly, building centric urban renewal 하면 renewal은 재생이란 개념이죠. 도시를 새롭게 탄생시키는 거야. Building centric urban 하면 자, 건물 중심의 도시 재생의 어리석음은 문제점은 이런 얘기죠. Remind us, 우리에게 간접 목적어죠. 자, that 이하를 이런 얘기야. That 이하를 직접 목적어야. 상기시킨다. 자, remind를 잠깐 보고 가겠어요. Remind A that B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이렇게 쓸 수도 있고 또 하나는 remind A of B 이렇게도 쓸 수 있어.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 자, 우리에게, 이것은 우리에게 that 이하를 상기시킨다 이런 얘기죠. 도시는 건축물이 아니다 이런 얘기죠. 자, 도시는 건축물, 구조물이 아니라 도시는 봐도 뭐다? 사람들이다. 다시 말해서 도시를 구성하는 건 건축물이 아니라 도시를 구성하는 건 사람이다라는 걸 우리에게 상기시켜 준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도시 건축 중심의 도시 재생의 문제점이 여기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도시 재생을 위한 공공정책은 건물, 건축물 이런 것보다는 사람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라는 것이 이 글의 골자가 되겠습니다. 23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3번. 이것도 역시 주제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글의 주제나 요지나 제목 문제를 풀 때는 항상 키워드와 그 핵심적인 단어를 잘 찾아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계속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이제 침입종에 대한 얘기를 다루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곧 고3이 될 이제 고2 학생들이기 때문에 침입종 같은 거는 이제 고3 그 독해 지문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생물의 이 침입종이라는 것은 생태계에 피해를 입히는 외래종을 가리키는 겁니다. 토착종이 아니라 외래에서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동물이 될 수 있고 뭐 식물이 될 수 있고 뭐 꽃이 될 수도 있어요. 다 잔디 풀도 다 될 수 있는 거야, 침입종은. 그러니까 생태계 피해를 입히고 생물의 다양성이라는 측면, biodiversity라는 단어 있죠. 생물의 다양성. 이러한 측면을 굉장히 현저히 악화시키고 환경에 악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종들이 바로 invasive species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침입종을.
Invasive. 자, 침입종을 우리가 이제 invasive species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글에서는 이제 침입종에 대한 내용을 주로 다루고 있는데, 자, 이 침입종이 확산되는 데 있어서의 인간들이 어느 정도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야. 인간의 잘못으로 이렇게 침입하고 있다. 침입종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내용의 글이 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Many marine species including 뭐뭇을 포함하여 oyster, 굴이죠. Marsh 습이야, 습의 풀, 그죠? 습지의 풀. 그 다음 물고기를 포함한 그러한 많은 해양 종들이, species는 단복수가 똑같습니다. 이거 참고로 알아놓고, 그 다음 many가 있으니까 이거 복수가 되니까 were가 되는 거야. 알겠죠? 의도적으로 도입되었다는 이야. 무엇을? 식량을 위해서 또는 자, 침식 방제를 위해서. 자, 그러면 여기서 굴과 같은 거는 식량으로 도입됐겠지. 침식 방제는 풍화작용이나 여러 가지 것들에서 생태가 이렇게 토지가 토양이 없어진다든가 하는 걸 막기 위해서 그 뭐 어떤 습지대의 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들어오겠죠. 그리고 물고기나 굴 같은 건 먹이를 위해서 들어오는 거고, 풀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은 침식 방제용으로 들어오는 건데, 이런 것을 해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도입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species는 단복수가 동일한데 many니까 여기서 이걸 복수 동사로 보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아놔야 됩니다. With little knowledge, 거의 알지도 못한 채 지식을 가지지 못하고 이러한 영향에 대해서 그것들이, 여기서 그것들은 바로 이 해양 종이 되겠죠. 이 종들이 could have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서 전혀 알지도 못한 채로 이런 얘기야. 자, 원래 have impact만 영향을 미치다니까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다 이렇게 보면 돼. 자, 물고기와 조개류는, 다시 말해 어패류는 have been intentional 의도적으로 도입되었다 이런 얘기죠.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에 걸쳐 양식을 위해서, 이건 양식업을 가리킵니다. 양식업을 위해서. 원래 왜 그렇게 되냐면, 자, 여기서 aqua 자체가 원래 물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 수 있을 거야. 그 다음에 culture는 배양이란 뜻이야, 배양. 자, 그래서 배양균 뭐 이럴 때 culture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렇게 물에서 이렇게 배양하고 기르는 거야. 해서 양식업을 위해서 전 세계에서 도입되었다. 자, 그래서 providing 식량과 일자리를 제공하면서 이런 얘기죠. And provide가 and가 없어지면서 ing로 바뀌는 그런 분사구문의 형태가 됩니다. 그러나 they can 이 종들은 도망칠 수도 있고 become a threat 위협이 된다 이런 얘기죠. Threat는 항상 to가 따라 붙어야 돼. 뭐뭇에 대한 위협 이런 걸 잘 알고 있는 게 영어를 잘하는 지름길이야. 자, 토착종이란 개념이죠. 자, 그러면 이거 좀 지워보겠습니다.
자, 토착종과 생태계 기능과 생계란 뜻이에요. 생계, 먹고 사는 문제. 생계에 대한 하나의 위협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Atlantic salmon 하면 대서양 연어는 rear, rear 하면 기르다야. 그러니까 길러지고 있다. 길러진다. Ocean net pen 하면 뭐야? 바다의 그물 어장에서 네트로 쳐있는 울타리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워싱턴 State와 브리티시 컬럼비아 지역에서 양식 길러지고 있다 그런 얘기죠. Many, 근데 많은 이 양식되고 있는 물고기들이, 이 연어들이, 대서양 연어들이 해마다 빠져나가 탈출을 하고 그 연어들은 이런 얘기죠. Have been rediscovered, recovered, recover는 회수하다 이런 얘기죠. 되찾다. 다시 어디 갔나 싶었는데 여기 있었구나 이렇게 다시 발견되는 거야. 이러한 해수죠. 바닷물이나 freshwater 담수에서 발견되어진다. 어디에는 워싱턴 State와 컬럼비아, 브리티시 컬럼비아와 알래스카 지역에서. Recreational fisherman, 우리가 여가 삼아 하는 낚시가 되겠죠. 낚시는 또한 이것도 퍼뜨릴 수 있어. Invasive species야. 침입종을 퍼뜨릴 수 있다. 이게 키워드죠. 이 글에서. 자, bait worm from Maine 하면 메인주에서 나온 자, 미끼, bait가 미끼죠. 미끼 벌레들이 아주 인기가 있다 그러냐. 미국 전역에 걸쳐. 그리고 미끼 벌레들은 이런 얘기죠. 흔히 포장된다 그러냐. 부사는 묶어주고 어디에서 해초류로 포장되는 거야. 해초류에. 그러면 이 해초류는 무엇을 담고 있냐면 많은 유기체들을 포함하고 있는 해초류, 이렇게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해초류 속에 이러한 미끼벌레들이 포장이 돼. 그러니까 해초류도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유기체가 될 수 있는 거니까. 만약에 그 seaweed, 이런 해초류가 is discarded, discard는 버리다니까 이 해초류가 버려진다면 이 해초류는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it는 이 해초류가 되겠죠. 이 해초류와 해초류 속에 있는 해초류에 있는 그 유기체들이 이런 얘기죠. 생물체들이 colonize는 어디에 서식하다죠. 새로운 지역에 가서 colonize는 식민지화 시킨다는 얘기니까 결국 여기에 서식하면서 군락을 이루게 된다 그런 얘기야. Colonize. Fishing boat 하면 낚시용 장화와 여가용 보트와 트레일러들이 can pick up organism, 유기체를, 유기생물체를 이렇게 한 지역에서 들어올려서 move them, 그것들을 유기생물체들을 다른 곳으로 이동시킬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생태계를 파괴시키고 교란시키는 침입종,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황소개구리 같은 게 대표적인 침입종이 되겠죠. 이러한 침입종들을 확산시키는 데 있어서 인간들이 이렇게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제대로 된 의식을 가지지 못하고 양식업을 하고 낚시를 하는 과정에서 이것이 침입종들이 여기저기로 퍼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글의 전반적인 내용이 되기 때문에 결국 침입종이 확산되는 데는 인간의 영향이 어느 정도 미치고 있다라는 것이 이 글의 주제라고 볼 수가. 24번 글의 제목 문제입니다. 24번은 예술 작품이 또 예술가가 어떻게 그 쓸모없는 땅을 멋진 작품으로 만들어 자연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그러한 글이 되겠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이렇게 어디에선가 인터넷 searching 하다가 만났을 수도 있는데, 자, 아그네스 데니스라는 이 예술가가 이 글에 나옵니다. 거기 지금은 이제 9.11 테러로 인해서 123, 굉장히 큰 무역센터라고 하죠. 쌍둥이 빌딩이 그 어마어마한 건물이 붕괴되고 그 자리에 지금 이제 새롭게 한 동이 만들어졌는데, 그 미국의 가장 경제 중심지인 그런 맨하탄 쪽에다가 이러한 작품을 굉장히 오래전에 그 몇십 년 전에 이제 1982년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자연에 대한 경각심도 좀 불러일으키고 그리고 황폐한 그런 인간들의 삶을 좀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예술 작품을 만들었던 그러한 것들이 이제 나도 그 어디에선가 이렇게 봤던 기억이 나는데, 자, 이 글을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문장에 보면은 before fancy high rise, high rise는 고층 건물이죠. 화려한 고층 건물. 그 다음에 금융본부, headquarters는 S가 붙어서 보통 본사란 뜻입니다. 관광 중심지, 그 다음에 souvenir, 기념품이죠. Peddler는 행상이냐, 물건 파는 사람, 행상인. 이러한 사람들이 made their way to 하면 어디에 진출하다 이런 얘기죠. 진출하다, 어디에 가다. 아, 여기 보면 자, 배터리 파크 시티, 미국에서 아주 부촌 중에 부촌이라고 불리는 곳인데 굉장히 아주 고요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파크 시티라고 하는 곳에 이러한 것들이 진출하기 이전에는 월드 트레이드 센터라고 하는 그런 세계 무역 센터의 뒤쪽 지역이 이 지금의 배터리 파크가 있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거대하고 그래서 아주 흉물스러운, 아주 혐오스러운 그런 landfill, 매립지였다. 그래서 1982년에 예술가인 아그네스 데니스는, 여러분들 인터넷에 아그네스 데니스를 쳐보면 이 사람의 이 작품이 나옵니다. Decided to return that landfill 하면 이 매립지를 돌려주기로 결심을 했죠. 원래의 뿌리로. 원래의 뿌리는 뭐야? 자연의 모습으로 이런 뜻이 되겠죠. 원래는 여기에도 어떤 자연의 모습이었는데 사람들이 쓰레기를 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매립지가 되는 거죠. Although temporary, 비록 일시적이긴 하지만 이런 얘기야. 잠깐 동안만 이렇게 한 것이죠. 공공 어떤 행사의 일환으로서. Although temporary, 일시적이긴 하지만.
Denis was commissioned by 의뢰받다 이런 얘기죠. 의뢰받다. 커미션은 위탁하다, 위임하다 이런 뜻입니다. By the Public Art Fund라는 단체가 되겠죠. 공공예술기금이라는 단체에 의해서 의뢰를 받았다. 뭐뭐 하도록 이런 얘기죠. Create 만들도록. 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가 항상 되죠. 자, one of the 최상급. 최상급인데 없어도 무조건 복수명사야. 복수명사가 돼야 항상. 조심하고 가장 의미심장하고 significant 의미심장하고 멋진 fantastical한 그러한, 원래 work는 예술 작품을 뜻할 때는 추상명사가 되기 때문에 s를 못 붙여. 그래서 여기 piece를 가지고 s를 붙였는데 piece of artwork라고 그러잖아. 보통 public work니까 공공예술 작품들을 중 하나를 만들도록 위임을 받은 거죠. 자, Manhattan has ever seen 하면 여기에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이거 잠깐 지워볼게요. 자, 그래서 요 사이에 work와 맨하탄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져 있는 거고 맨하탄이 지금까지 보았던 것 중에서 가장 의미심장하고 멋진 공공예술 작품 중 하나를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를 만들도록 위탁을 받았다 그런 얘기야. 위임을 받았다. Her concept, 이 여성 작가의 개념은 바로 not traditional sculpture, 전통적인 조각품을 여기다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조각품이 아니라 뭐냐? living 살아있는 설치물이죠. 그러니까 그 설치 조형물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That change the way the public look at art 하면 대중이 예술을 바라보는 그러한 방식. 여기 how가 빠져 있는 거야. The way와 how는 같이 쓸 수 없기 때문에 the way 다음에 how가 있다 생각하고 해석을 하면 돼. 같이 쓸 수는 없습니다. The way와 how는 둘 중에 하나만 쓰면 돼. 일반 대중들이 예술을 바라보는 방식을 변화시켰던 그러한 어떤 설치 조형물을 설치하는 것이었다 그런 얘기죠. In the name of art, 예술이라는 이름으로 데네스는 put beautiful golden wheat field 하면 아름다운 황금색 밀밭을 설치한 거죠. 설치했다는 얘기는 결국 여기다 심었다 이런 얘기야. 가꿨다는 얘기죠. Right는 바로 이런 얘기죠. In the shadow, 그림자 바로 예, 앞에. 반짝이는 쌍둥이 건물이 되겠죠. 세계 무역센터를 쌍둥이 건물이라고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무역센터, 근데 9.1, 2001년 9.11 테러에 의해서 이 두 건물이 동시에 이제 붕괴되는 그러한 참사를 겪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어저께 이제 그 미군의 마지막 철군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이루어진 것도 그 이유가 시발점이고, 미군이 거기에 들어가서 이제 그 당시에 그 주범이 바로 오사마 빈 라덴이었는데, 그런 얘기들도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짝이는 그러한 쌍둥이 건물의 그림자 바로 앞에 아름다운 황금색 밀밭을 설치했다.
설치했다라는 개념은 여기서 밀밭을 가꿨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예술가니까 put이란 단어를 그렇게 활용을 한 것입니다. For Wheatfield Confrontation을 위해서 이런 얘기죠. 자, 이게 작품 이름입니다. Wheatfield 밀밭, 대응, 대치 뭐 이런 개념이죠. 이 작품을 위해서 데니스와 자원봉사들은 remove 제거하다, 쓰레기를 다 치웠어. 매립지에서. From 4 acres of land, 4에이커에 달하는 땅에서부터. 그런 다음에 planted 심었죠. Amber, amber 호박돌이죠. 보통 황색의 이런 얘기인데 황색 물결의 grain 곡식을 거기다 심었다 이런 얘기죠. Atop the area, atop은 뭐뭐 위에 이런 개념이야. 그 땅 위에다가 이런 얘기죠. 원래 꼭대기에 이런 뜻도 있고. After months of farming irrigation, irrigation은 관개죠. 물을 갖다 대는 거야. 물을 갖다 대고 그 다음 농사를 짓고 몇 달 동안 그렇게 하고 나서 이 밀밭은 was thriving 하면 번성하는 이런 뜻이죠. 번성하는 was thriving, 번성하고 준비가 잘 되어 있었다. The artist her volunteer, 예술가와 그녀의 자원봉사자들은 수확을 했다는 얘기죠. 수천 파운드의 밀을 수확을 했어. 나누어 줄 수 있는. 자, food bank에다가 이 자선단체에다가 food bank에다가 나눠줄 수 있는 수천 파운드의 밀을 수확하게 됐죠. 그래서 nourishing, 영양분을 공급해 주었다는 얘기죠. 누구에게? both and 뼈. 자, 마음과 뉴욕인들의, 뉴요커들의 마음과 몸에, 신체에 둘 다 모두에게 자양분을 공급하면서 이런 얘기죠. 영양분을 공급하는, 정신도 살찌우고 영양도 제공하고 몸도 살찌우고 영양을 제공하면서, 영양분을 제공하면서 그만큼 굉장히 많은 파급 효과를 일으켰다는 얘기야. 그래서 식량을 이렇게 재배해서 이것을 자선단체에다 기증하는 일까지 했던 굉장히 아주 센세이셔널한 그러한 어떤 작품을 보여줬던 아그네스 데니스였습니다. 그래서 아그네스 데니스가 전반적인 소재로서 자연에 대한 경각심과 문제의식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그러한 예술작품의 설치로 인한 그러한 전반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